자, 오늘 버거킹을 위하여, 야, 고고.
영상이에요?
어. 어.
거기다 한 이렇게 장을 봐왔는데 꼭 봐.
어.
와, 갑자기 이렇게 빨간 게.
야, 이거 양귀비 아니야?
어?
그치?
네이버 그걸로 한번 해봐봐.
양귀비 같이 생겼어.
그냥 그 영화나 이런 데서 본 것 같아. 색깔이 저렇게 몽우리지는 거.
맞아.
나와?
개양귀비.
어, 진짜네? 이거 신고해야 돼.
5월, 6월, 딱 요때네.
근데 이거 신고해야 돼. 아, 여기 이 집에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저거 자체를 신고해야 저걸 이렇게 나와.
야, 저기, 저거 것도 양귀비 아니야? 저 빨간 거. 그지?
그러네. 왜냐면 제주도에서 그것 때문에 단속 한번 했거든.
야, 그 뭐냐, 마약.
개양귀비 돼요.
진짜?
네.
아니, 없어요.
없어?
이거는 마약 성분이 없는 원예용 양귀비꽃.
아, 원이에요.
야, <laughs> 친구인데, 아! 빵!
지금 창문에서 들으면서, 아, 저 새끼.
형사 4. 지금 형사 4 한 거야.
아, 진짜?
아무튼 형 그래갖고 할머니가 장을 봐오는데
어.
거기에 대파가 이렇게 있더라고.
어,
근데 웃긴 건 마당 전체가 파밭이었어.
어,
<laughs> 마당에 있는 텃밭이 다 파였어.
어,
그래서 앞마당에 있는 텃밭이 다 파야.
어.
저 집은 파를 되게 좋아하나 봐. 뭘 파를 먹으면서 할머니를 회상한다든지, 파를 감기하고 쓰신 거구나. 파뿌리 다려갖고 먹는 거를.
사람 만들려고. 고수를 키워.
그래서
어. 근데 고수를 사왔어.
무슨 말이야? 너도 INTP 해. <laughs> 생각보다 재밌어.
<laughs> 나 진짜.
네.
안 할래.
원래 INTP들이 목적 있는 말은 잘 안 해요.
길을 잃어도?
길을 잃어도 상관없어. 애초부터 길을 찾으려고 하는 말들이 아니기
아,
아니야.
때문에
지구는 둥그니까.
나는 근데 정확하게 내려고 하는 건 줄 알았어.
이미 얘기 시작부터 이거는 의미를 찾는 게 아니라
<laughs> 어차피 답은 산으로 가는 거야.
그냥 계속 산으로 가는 게 의미이기 때문에 계속 산으로 가는 말들을 던지.
아,
중요한 건 이 대화의 어떤 해답이 아니라 중요한 건 인생의 본질이야.
계속 가려고 하잖아, 지금. 지금 말꼬리를 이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말을 안 하잖아? 그럼 계속 얘기할 거야.
아.
계속 얘기한다고 했으니까 안 하는 거지. 그죠?
그죠? 그죠, 나왔다. 빨리 대답해.
바라만 보고 있지.
<laughs> 야, 일단 이렇게 다 던져요.
아까 얘기했잖아. 강화의 쑥이 유명하다. 강화 쑥도.
쑥.
약쑥.
또 이렇게 가는 거야? <laughs> 와, INTP 여행 쉽지 않은데?
야, 근데 다
<laughs> 아니, 이 잠깐 사이에 지금 몇 가지가 오갔는지 알아요? 양귀비부터, 파부터 시작된 게 갑자기 양귀비로 갔다가.
이나경 씨.
<laughs> 이야, 이나경 씨.
이나경이 누구야?
저기, 깍지마.
저분이요. 이나경 강화속도.
아, 이나경 씨.
저런 것까지 본다니까요? 그 영화를 보는데 파를 보고 있다니까? 나 너무 진짜. 나 이거, 아, 씨.
야. 내가 소머리고.
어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
갑자기 이 타이밍에 저기 사장님 INTP다.
아, 진짜 대단하다.
딱 갔는데, 야, 갔는데 사장님이 이러고 계시는 거 아니야? 소태 머리 감으면서.
오늘 자꾸 저런 것들이 나오네.
그러니까.
153 간장게장.
153.
153.
약간 이런 이름으로 많이 지었네요. 아. 와, 버스 정류장.
야구.
야곡. <laughs> 그렇죠.
누천.
야, 그림이다.
이런 날은 야, 시원한 물회 이런 거.
아.
아.
너 청초수 물회라고 알아?
몰라요. 선장인 애가 있어, 친구가.
어.
강원도 고성에. 고성에서 조금, 강원도.
강원도?
야.
강원도에서 조금, 걔네 거기 고성에서 조금 올라가면 바로 38선이야. 왜 금강산 여행 갔던 사람, 왜 이렇게 해변가에서 그냥 걷다가 왜 북한 넘어가고 그 해변가.
맞아, 맞아. 아, 진짜?
응.
거기를 걷자고?
그리고 걔네 집이 물회집을 해요. 가자미 물회.
아하, 기가 막히네.
거기 갈래?
좋죠.
동서울 터미널에서 버스 타고 3시간 40분 걸려.
양양이랑은 또 멀죠? 양양은, 아, 그쵸.
양양보다 한참 위로 가요. 그러니까,
아니, 양양엔 또 제 서핑 샵 친구가 있어서. 무슨 6.25 휴게소인가 뭐 있는데, 거기?
모르겠어.
있어요, 그거. 기억나요.
걷고, 걔 배 타고 나가서 낚시도 하고,
아, 아예 그쪽으로, 낚시를 그쪽으로 잡으면 되겠네요.
그치.
강원도로.
배 타고 낚시하고, 걔네 집에서 잡은 걸로 회쳐서 물회 먹고,
와! 나왔네.
그 뒤에 바로 민박집 같은 거 있거든, 조그만 거?
응.
민박집에서 하루 자고 버스 타고 올라오면 되잖아.
훌륭하네.
아싸리 뭐 빠르면 강원도가 그게 날 수도 있겠네.
그러니까, 제주도보다는,
빠른 게. 제주도는 조금 더 각을 잡고.
그래, 그래, 그래.
저 뭐야? 귀신이야?
어디야?
전봇대.
뭐가 있어? 뭘 보고 얘기하는 거지?
약간 큰, 큰 까마귀가 날고 있는 것 같지 않아?
비닐봉지 같은 거야?
아, 야, 함흥냉면.
유명한 집이에요?
유명하죠.
저 위에 뚫려 있는 데서 시간 되면 뻐꾸기 잡아보면 존나 무서워.
아, 갑자기 진짜 그 뻐꾸기식의 리얼이네.
<laughs> 아, 여기 이름들이 다 왜 이래. 저 교회 이름은 왜 그럴까? 푸른 초장이래.
진짜 맛없겠다.
진짜. 아니, 왜 그러는 거지? 아니, 무슨 감성이야, 도대체.
내가 송어리 국밥부터. 야, 아까 무슨 황골, 야곡, 유촌, 박골.
매귀석이네.
<laughs> 이게 여긴 약간 동네 이름이 빡세. 뭐가 있어! 지금 뭐가 물결 친 거야.
오랜만에 우빠빠.
잠깐만, 잠깐만. 야, 뭐 던져볼 거 없니?
마이크 던져도 돼요? 어디에 있는 거야?
아, 지금 뭐가 확 휘몰아쳤어. 뭐가 있어. 뭐가 풍 할 수 있는, 풍덩 할 수 있는 게 필요한 것 같아.
야, 이거 봐. 쌀국수 4,500원.
오우, 싸긴 싸다.
단무지 3,000원 이런 거 아니야?
<laughs> 다 해야 돼. 젓가락 1,000원.
상차림비.
상타림.
고춧가루, 완두콩, 계란, 김포. 형네 외식하기 좋은 데 있어요. 거기서 같이 먹었는데 술 먹고 우리를 택시 태워서 다 보내고, 그래서 형도 아, 나도 이제 들어갈게 하더니 길에서 잔 거야.
뭐 안 잊어버리고.
신뢰를 잃어.
실례?
<laughs> 형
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어? 아, 그다음부터 형이 약간 통제당한 거구나.
한동안 못 봤죠, 형을. 그래서 이 인간은
안 되겠다.
나가기만 하면 거기에 참 마음이 무거웠던 게 그 두 자리에 다 내가 있어서.
너, <laughs> 제주도에 김녕해수욕장인가 이렇게 있거든? 우럭 정식이라는 게 있었어. 우럭 한 마리를 통째로 튀겨. 그런 다음에 약간 매콤한 탕수육 소스가 나오는 거든. 양념장. 뼈까지 다 씹어 먹잖아. 너무 맛있었어.
삼겹살 먹으러 간 거거든? 근데 이제 사이드 메뉴가 우럭튀김이었어. 뭐야? 우럭튀김? 10,000원인가 그랬어. 요거 먹으면 뭐 애들 이거 괜찮겠다 해서 시켰는데, 와, 하나 더 시켜 먹었어. 삼겹살? 기억이 안 나. 아무튼 돌아와서, 그 청초수 물회라는 데가 있어.
<laughs> 나 이 대화 안 낄랍니다. 야, 이렇게 들어왔다고?
우리나라에 세 군데가 있어. 하나는 본점이 이제 속초,
와.
하나가 제주도, 하나가 김포.
아, 뭐야. 결국 김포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?
아, 지금 모래 먹으러 가자고 한 거야?
아, 그래도 괜찮다, 이런.
그죠. 아까 시원한 거 땡겨가지고. 거긴 괜찮죠.
냉동 삼겹살. 아, 기가 막힌 데 또 있어요?
아, 거기요?
냉삼.
거기도 괜찮고, 2차 해산물집?
어.
거기도 괜찮더라고요.
근데 형 허락은 받았어요?
아, 그럼.
아니, 가서는 그러면 가족들 불러요.
누굴 불러?
가족들.
야, 시겠지. 대답 안 하잖아. 내가 기억하기엔 저 골목길로 들어가요.
맞습니다. 정답.
어?
왜?
뭐요?
우리 아까 들린 세븐일레븐이 저거, 저 뒤편에 있는 저거 아니야?
네, 저 반대편.
저건 것 같아.
날 안아주면. 아, 오늘 그러고 보니까 가수가 없었구나. 우와, 바람 많이 부네.
있어.
아, 그래, 그랬어.
조심하세요. 와, 물 들어온 거 봐.
아, 아까 물 없었지 않냐?
우와, 바람.
와!
우! 와, 물 들어왔어.
와!
우! 우와. 으아! 대사 하나만 해주세요.
야, 아따가!
<laughs>
야, 야, 막, 내가!
어, 잠깐만. 어차피 술로 채워야 되니까.
아, 꽃게향.
다다다다다다.
따라따. 따라따. 직원구함.
도착을 했습니다. 우후.
야, 브레이크 타임이야.
아니, 설마.
저번에도 네 군데인가 다섯 군데 갔는데 다 브레이크였어.
그러니까 쟤랑이 지금 나이 얘기하는 거예요?
어.
아니, 당신이 날 글로 데리고 갔겠지.
저번에도 야, 짬뽕. 야, 그러면 야, 그 거기는 신관은
아니, 좀 신간. 바로 김포 가자고 하겠죠.
김포로 가야지.
아빠 보고 하원 시간에 늦지 않게 오라고 전화한 거 아니야? 빨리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?
예약 전화, 예약 전화.
에이, 사실 내가 운전해주려고 했죠.
안 돼, 안 돼.
형
여기는 my home ground란 말이야.
어.
외지인들에게 또 대접을 해야지.
일단 신관 가보고 얘기해.
내가 너무 섣불렀나? 아, 멘트 하나 아껴두고 있었는데. 제발. 차라리 다 달아. 불은 켜졌고.
브레이크가 안 써있어, 아직. 왠지 열은 것 같은데?
여긴 열은 것 같다.
아, 열었다. 술 먹으면 되겠다.
열었네요.
안녕하세요. 브레이크 타임이 있어요? 아, 없어요. 아, 본관 갔다가. 아.
강아지들 손바닥만
신발 신고? 신발, 아니, 신발 신고. <laughs> 깜짝 벗었어.
아이고.
드라마를 저기 뭐지? 코로나 터지고부터는 안 봐갖고.
<laughs>
저저번 달에 끝났는데요? <laughs>
원래 터지면 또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웬만해서는 아, 따로 돼. 괜찮다. 예능이는 아는구만.
짠.
이거보다.
난 저기 올 때 항상 어느
제가 그러네.
네.
왕건은 보셨죠, 왕건.
<laughs> 그건 너무 옛날 얘기고.
그, 형사 4도 보셨어요?
거기서도 나왔어?
형사 4?
자, 오늘 버거킹을 위하여, 야, 고고.
영상이에요? 영상은 여기가 더 잘 나오는데요? <laughs> 여기 좋네. <laughs> 뭐, 강화도 갈 필요가 없네. 아파트 잘 돼.
우리 앞으로 형 이 안을 걷죠 그냥.
<laughs> 여기 한 바퀴 돌면 되겠네. 네, 안녕. 그러니까, 갔다가 먹고 돌아오면 되겠네. <laughs> 그리고 버스 타고 가고.
하고, 여기서 바다 한 바퀴 돌면서 커피 한잔하고, 한 바퀴 돌고 밥 먹고.
뭐, 멀리 갈 필요가 없네. 소원 좀 빌어봐요.
길어, 길어, 길어.
오케이.
드라마 몸값 좀 올려달라고.
갑자기 눈.
<laughs> 와!